발표해드리기 전에 우리 논산사회가 이제 좀 분열을 끝내고 화합의 논산으로 가야 되겠다는 뜻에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을 읽고 질의 답변을 좀 듣는 순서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충남도의회 전 의원 김형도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논산의 미래와 시민의 안전이 걸린 중대한 사안 앞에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문제의식으로 마련되었습니다. 16년 동안 논산시 의원과 충청남도의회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지역의 미래를 고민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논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은 시민들께 깊은 우려를 안기고 있습니다. 국방 군수산업도시라는 이름 뒤에서 폭탄공장 논란이 확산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사실과 다른 주장과 자극적인 선동이 시민사회의 갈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 이런 상황에 이르렀는지, 행정의 판단과 과정은 투명했는지 시민 앞에서 명확히 설명되어야 합니다. 첫째, 책임을 시민과 정치권에 떠넘겨서는 안 됩니다. 최근 국민의힘과 일부 단체는 KDI의 영주 투자 MOU를 시민들의 반대와 지역 정치권의 책임으로 돌리는 현수막을 시내 곳곳에 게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관계를 왜곡한 책임 전가에 불과합니다. KDI는 최근 영주 지역에서 탄약과 유도무기 관련 생산시설을 구축해 수출 전진기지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영주에 입주하기로 한 폭탄 공장이 논산과 과연 무슨 관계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왜 이 문제가 논산에서 이렇게 논란이 되어야 하는지 묻습니다. 시민들에게 약속했던 KDI 본사의 논산 이전 계획은 어디로 갔는지 행정과 정치권은 분명히 답해야 합니다.
두 번째, 황명선 국회의원의 실질적인 성과를 폄훼해서는 안 됩니다. 양촌 일대에 논란이 되었던 폭탄공장 잔여 부지 약 6만 5천 평에 대해 대인지뢰와 대전차 지뢰 공장의 추진을 중단시키고 2천억 규모의 드론, 무인 로봇 등 첨단 방산산업으로 전환 투자를 이끌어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는 시민의 안전을 지키면서도 논산의 미래 산업을 함께 고민한 실질적인 성과입니다. 책임 있는 정치와 행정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셋째, KDI 폭탄공장 유치 과정은 투명했는지 밝혀야 합니다. 백성현 시장은 여러 차례 KDI 대표이사가 시장 취임 이후 언론 인터뷰를 계기로 자발적으로 논산 이전을 결정했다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취임 직후 시장실에서 핵심 관계자들이 참여한 구체적인 이전 논의가 이루어졌다는 정황은 이 설명과 쉽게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사전에 일정한 행정적 판단과 준비가 있었는지에 대해 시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환경영향평가와 각종 심의를 둘러싼 절차, 부지 분할 여부와 인허가 과정 전반에 대해서도 행정은 책임있게 설명해야 합니다. 또한 시장의 측근 인사가 해당 기업의 이사로 선임되어 고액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 역시 시민들이 그에 대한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사안입니다. 넷째, 시민의 우려를 가볍게 여기거나 축소해서는 안 됩니다. 시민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대상은 단순 공장이 아닙니다. 양촌에 들어선 시설은 국제사회에서 사용과 제조가 제한되고 있는 무기체계와 연관된 생산시설입니다.
안전과 환경 그리고 지역 이미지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시민의 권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가 웃을 일이라거나 폭탄 공장이 아닌 첨단 산업이라는 표현으로 문제를 단순화하거나 어차피 논산은 북한의 미사일 타격 대상이어서 문제가 없다는 태도는 갈등을 해소하기보다는 오히려 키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근 주민들은 3년 넘게 문제 제기를 이어오고 있지만 충분한 설명과 진지한 소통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논산의 발전을 말한다면 그에 걸맞는 상생 방안과 책임있는 설명이 함께 제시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논산의 품격은 거친 말이나 선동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사실에 기반한 설명, 책임있는 결정, 그리고 시민과 진정성 있는 소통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논산은 비생산적인 KDI의 논란을 끝내고 비무기체제의 국방 국가산단 조기 분양에 최선을 다하여 100만 평 규모로 확대하는 데 올인해야 합니다. 또한 충남 대전 행정통합 발생으로 발생할 이익 극대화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논산의 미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끝까지 사실을 바로잡고 실천과 성과로 논산을 지켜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은 주요 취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만은, 기자님들의 그 궁금한 점이나 제가 질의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가 아는 대로 소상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논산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갈등이 확대되고 있는 영주로 가면 첨단 방산, 논산은 화약공장이냐 폭탄공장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소상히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영주로 투자하는 것이 어떤 업종을 가지고 영주 투자가 되느냐 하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영주 역시 폭탄 공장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영주에 투자되는 업종도 다연장 로켓 포탄, 그리고 230 유무도탄, 또 신관 및 탄두를 거기서 또 이렇게 제작을 하고요. 살포용 탄약도 포탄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드론 시험장 37만 평이라는 평수에는 요런 거를 무기 공장을 하는 데는 그 평수가 다 필요 없습니다만은, 드론 시험장이 이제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큰 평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논산도 큰 드론 시험장이 사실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드론 및 무인 로봇을 만든다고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을 탄두와 추진체 이런 것들을 조립을 거기서 하는 겁니다. 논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논산은 지금 현재 확산탄 공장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잔여 부지에 대인지뢰와 대전차 지뢰 공장을 하려고 진행이 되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황명선 국회의원실에서 이것을 중지시키고 드론과 무인 로봇 등 첨단 방산으로 전환 투자를 시킨 겁니다. 전환 투자. 이게 되게 중요한 그 골자입니다. 지금 이제 그 우리 기자님들도 충분히 아시다시피 양촌 면사무소에서 진행된 일반 산단에 대한 그 주민 설명회에서 그 나머지 잔여 부지에 무슨 공장을 하려고 그러는 거냐, 대인지뢰와 대전체 지뢰 공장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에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 논산에는 이제 그 이 폭탄 제조 화약을 그 취급하는 폭탄 제조 공장을 하려던 것을 중지를 시킨 겁니다. 중지를 시키고 드론 및 무인 로봇 또 첨단 방산 업체로 전환 투자를 시킨 거고 2천억의 투자를 이끌어낸 겁니다. 이러한 것을 철저히 숨기고 영주로 가려고 하는 첨단 방산업체를 쫓아냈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진실을 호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사실과 다른 그 말들을 하면서 이렇게 그 주민들을 그 진실에서 눈을 가리고 뭘 하려고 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을 때 이 포탄공장 제2의 논산 포탄공장을 하려고 그러다가 반대가 심할 것 같으니까 빌드업을 친 거 아니냐 이런 합리적 의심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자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주민자치 총회에서 백성현 시장이 분명히 얘기했죠. 영주로 간 업체를 주민 여러분들이 허락해 주신다면 논산으로 다시 이전을 시킬 수 있다. 그런 권한을 저에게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자신의 그 SNS에 영주로 간 포탄 공장을 다시 가지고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주로 간 것도 결국에는 폭탄 공장입니다. 아시다시피 KDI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들입니다. 이거는. 네. 이 문제는 여기까지 설명 드려도 충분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영주로 간 것도 폭탄 공장이다. 거기에 드론 시험장이 플러스 돼 있고 거기에도 드론 및 무인 로봇 공장을 하겠다는 발표는 있습니다. 있는데 미사일 조립과 그리고 이제 어차피 그 영주로 가는 것도 영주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들이 말하는 그